사도행전 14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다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주후 2세기의 로마 사회는 다신교 사회였습니다. 그때 당시 로마 사람들이 주로 섬겼던 신들은요, 로마의 전통 신들이었던 주피터, 그러니까 로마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와 동일한 신이겠죠. 그리고 전쟁의 신인 마르스, 가정의 신이었던 베스타, 또 이제 바다의 신이었던 넵투누스, 이제 신화 속에서는 포세이돈으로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신들을 이제 전통의 신으로 로마 사회는 섬겼습니다. 거기에다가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숭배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도시의 수호신들도 그 사회 가운데 엄청나게 많이 산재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 사회는요, 이러한 신들을 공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제사를 드리는 것은요, 종교 행위이면서 동시에 시민의 의무였습니다. 당연히 해야만 하는 일이었죠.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황제를 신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로마 신전 제사에도 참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신상들 거부합니다. 그래서 이 로마인들의 눈에는요, 기독교인들은 신을 믿지 않는 무신론자로 보였습니다. 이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기독교인들을 향하여서 당시에 로마 시민들이 뭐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냐면, 그 기독교인들을 향하여 무신론자들을 없애버려야 한다, 그렇게 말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그런 상황 속에서 실제로 당시에 기독교에 대한 심각한 박해가 있었죠. 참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기독교인들을 향하여서 무신론자다, 이게 잘 받아들여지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회는 그런 사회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당시에 이 사도 요한의 제자였다고 전해지는 이 폴리캅이라고 하는 서머나의 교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부라는 말은 교황이라는 제도가 생기기 전까지 교회의 어떤 지도 감독을 하는 최고의 이제 수장을 얘기하는데, 이 서머나 지역의 이제 교부가 바로 폴리캅이었습니다. 이 폴리캅 역시 기독교에 대한 박해를 피할 수가 없어요. 그는 86세의 나이에 체포당합니다. 이 폴리캅이 체포되었을 때 소아시아 지역을 다스리던 그 로마 총독이 스타티우스 크아두라투스, 이름이 되게 어렵습니다. 이 총독이 이 폴리캅에게 기독교 신앙을 버리고 황제를 숭배하도록 강요합니다. 당시의 상황이 기독교인들을 통해서 기록되어져 내려오고 있어가지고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면, 아마도 이 기록은 서머나 지역의 교회 교인들이 보고 또 듣고 기록해서 이제 전해졌던 그런 기록일 텐데요. 그 기록들을 보게 되면은 총독이 이 폴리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예수를 저주하면 살려주겠다. 그 말에 이 86세 고령의 폴리캅이 이렇게 말해요. 나는 86년 동안 그분을 섬겨왔는데 그분은 한 번도 나를 부당하게 대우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나를 구원하신 나의 왕을 모독할 수가 있겠습니까? 총독이 다시 말합니다. 나는 사나운 짐승들을 준비해 두고 있다. 만일 네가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면 너를 그 짐승들에게 던져버리겠다. 이 폴리캅이 대답해요. 그 짐승들 부르십시오. 우리는 선을 버리고 악으로 돌이켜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악에게 돌이켜 덕을 택하는 것이, 악에서 돌이켜 덕을 택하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이 뜻을 굽히지 않는 이 폴리캅을 향해서 총독이 마지막으로 위협을 합니다. 만일 네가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면 너를 화형시키겠다. 이 폴리캅이 대답해요. 당신은 잠시 타오르다가 곧 꺼져버리는 불로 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장차 임할 심판과 악인을 위해 예비된 영원한 형벌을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폴리캅의 얼굴은 확신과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전해집니다. 이 총독의 위협에 전혀 용기를 잃지 않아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이 폴리캅을 태워 죽이라고 소리칩니다. 무신론자들 없애라고 목소리를 높여요. 그리고는 군중들이 직접 상점이나 목욕탕으로 가가지고는 장작과 밀짚을 모아다가 단을 만들고 그 위에 폴리캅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폴리캅을 큰 못으로 말뚝에 고정시키려고 합니다. 그때 이 폴리캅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이대로 두십시오. 나에게 화형을 견뎌낼 힘을 주실 그분은 당신들이 못을 박지 않아도 장작더미 위에서 움직이지 않고 견딜 능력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못을 박지 않고 그냥 말뚝에 이 폴리캅을 묶어두죠. 이 폴리캅이 화형대 말뚝에 묶인 채로 마지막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문 역시 당시 교회를 통해서, 목격자들을 통해서 이 폴리캅의 순교라는 책을 통해서 이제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기도가 이런 기도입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이신 하나님, 모든 것이 진리 안에 있는 하나님, 나는 오늘 당신의 이름으로 이 불 가운데에 놓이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살아있게 하시든 죽이시든 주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내 마음과 힘과 혼과 영혼을 당신께 맡깁니다. 오늘 나를 죽이려는 사람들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 안에서 하나 되어 당신을 찬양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런 기도가 있어요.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이 아닐 수 없죠. 여러분, 어떻게 이런 고백이 가능할까요? 당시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무신론자들을 없애라 소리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여러분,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믿는 너무나도 확실한 분명한 믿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고백 가능한 것 아니겠어요? 사람들은 우리를 향하여서, 믿음의 사람들을 향하여서 무신론자들을 없애라, 죽여버려라 이렇게 소리치며 아우성치지만은 정작 그 믿음의 사람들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 홀로이신 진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 아니겠어요? 이 폴리카카 비슷한 시기에 로마에서 순교한 기독교 변증가였던 순교자 유스티누스라는 분이 계세요. 저스틴 마터로 유명하신 분인데, 이 로마 황제에게 보낸 그 변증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무신론자라고 불리지만 참 하나님을 믿는다는 의미에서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 바울과 바나바의 모습도 이런 모습 보여주는 것 아니겠어요? 바울은 병약한 중에서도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증거했죠. 그때 전한 복음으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생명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그러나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는 자, 그 유대주의자들에게는 심각한 박해를 받고는 결국 쫓겨나는 일이 벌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나가지고 이 바울과 바나바 어디로 도망합니까? 그들이 도착한 곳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등장하는 이고니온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이 이고니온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남동쪽으로 약 100마일 정도 떨어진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는요, 로마 제국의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클라우디코니움이라 이렇게 불리울 정도로, 그러니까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클라우디우스 황제의 이고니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고니온이라는 도시가 황제 입장에서도 너무나도 중요한 곳이었다라는 거죠. 그렇게 부를 정도로 당시 매우 중요한 도시였어요. 이 소아시아 반도의 교통의 중심지였을 뿐만 아니라 군사적 요충지였기 때문에 더욱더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시디아 안디옥을 능가하는 그러한 도시가 바로 이고니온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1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여러분, 바울이 대단한 것 이런 것 아니겠어요? 바로 전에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유대의 회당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다가 심각한 박해로 지금 쫓겨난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또 이고니온에 도착하자마자 찾은 곳이 어디예요? 유대교 회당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에서 두 사도가 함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 함께라는 말은요, 같이 그 회당에 갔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다른 뜻은 뭐가 있냐면은요, 평소와 같이라는 말로 번역이 되는 그러한 뜻이 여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 이고니온까지 도망와가지고는 안식일의 회당을 찾았던 것처럼, 그 전에도 그렇게 했던 것처럼 이 이고니온에서도 동일하게 복음 전하기 위해서 다시 아주 자연스럽게 유대교 회당으로 찾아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게 그 전도신학에서는요, 이 바울의 선교 전략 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봅니다. 회당 중심으로. 아무리 박해가 막 심각하게 일어난다 할지라도 회당 중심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그러한 곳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곳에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죠. 실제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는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곳에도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허다한 무리라고 표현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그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나 여러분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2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여러분, 이곳에서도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처럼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는 그러한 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기 2절 말씀을 보니까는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순종하지 않는다라는 이 말은요, 믿음 거부한다, 설복당하지 않는다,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그 생명의 말씀을요, 철저하게 거부하는 유대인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어디에서든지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기만 못 믿고 자기만 안 믿으면 그나마 괜찮은데 멀쩡히 복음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있고 복음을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선동해버립니다. 그래서 이미 믿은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합니다. 복음의 현장에서는 거의 언제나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모습들이죠. 예전에 경상도 쪽에 한국에서 사역할 텐데요, 8월달이 되면은 경상도 쪽에 있는 그 한 지역 산청, 특별히 이제 산청군 이렇게 정해가지고 그곳에 농촌 선교를 가게 되는데, 대체적으로 한 4개에서 5개 교회를 정해가지고 조를 나눠서 이제 이렇게 파송을 하게 됩니다. 한 번은 그 교회들 가운데에 어느 한 교회 그 전도 집회를 이제 저보고 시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제가 지금 생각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제가 그렇게까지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이 들 정도로 그때 복음을 정말 잘 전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맨 마지막에 여러분, 이 시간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까? 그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으로도 예수님을 향하여서 내 믿음의 표현을 하는 것이니까는 여러분들 중에서 나 오늘부터 예수 믿겠습니다. 예수 믿으면 우리가 구원받는데, 그렇게 마음에 결단하기로 작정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 자리에서 일어나 달라고. 많은 사람들이 일어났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꽤 많은 사람들이 일어난 그 현장에 어떤 일이 일어났었느냐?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요, 보기만 해도 꽤 영향력이 있을 것 같은 그러한 어떤 포스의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는 분이셨어요. 그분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에도 목소리에도 얼마나 정말 당차고 힘이 들어가 있는지, 그분이 정말 당당한 목소리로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 야, 너 누구누구 너는 앉아라. 너 오늘부터 예수 믿으면 니네 집 재산 누가 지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저쪽을 향해서, 야, 너 누구누구 너도 앉아라. 너도 일어서면 안 돼. 야, 너 예수 믿으면 오늘부터 우리 마을에서 어떻게 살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막힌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듣자마자 이분들이 멈칫해. 그리고는 조용히 다시금 앉더라고요. 다시는 안 일어나. 그래놓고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그때의 기억이 저는 너무나도 선명하게 떠올랐어요. 이게 복음의 현장에서는 거의 당연하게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이고니온에서도요, 이런 동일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합니까? 3절의 말씀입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셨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우리말 성경에는요, 번역이 되지 않았지만 이 원문 성경을 보게 되면은요, 이 3절의 말씀을 시작하면 하면서 운이라는 말을 써요. 그러므로라는 말입니다. 이 접속사가 여기 있어요. 두 사도가 그곳에 오래 있어 라고 말씀하는데요, 그 이유를 얘기해 준 거예요. 왜 거기에 오래 있었느냐? 그곳에서 복음을 순종하지 않은 유대인들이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거기에 오래 머물렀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바울과 바나바에게 유대인들의 방해가 오히려 그곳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이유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왜요? 지금 유대인들의 그 선동에 빠져가지고 그 선동된 이방인들의 그 마음을 다시금 돌려놔야 했기 때문이죠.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한 번 전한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 이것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요. 그것도 정말 중요한 일이지만은요, 한 번 전한 그 복음 안에서 자라나고요, 성장하고요, 성숙해가는 그 과정이 거기에서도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오래 있으면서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말씀하시는 대로 바울과 바나바가요, 주님으로부터 능력과 담대함으로 그곳에서 복음을 증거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는 바로 이전 도시였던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증거하다가 쫓겨나지 않았습니까? 웬만하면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면 지금 이곳 이고니온에서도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모욕감을 주고 돌로 치려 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자꾸 벌어지는데, 여러분, 이 정도 되면은 이게 복음 사역이, 전도 사역이 위축이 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조금도 위축되지 않고 그곳에 오래 머물러 있어요. 여러분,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밝혀주고 있죠. 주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주님으로부터 담대함을 얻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일, 이거 우리의 힘대로 할 수 없어요. 이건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하는 거죠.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과 담대함, 그걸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어요? 믿음의 사람들은? 여러분, 이것은 바울과 바나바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보여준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나타나는 동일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게 필요하죠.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 오늘 우리 시대에는 더 필요한 것 아니겠어요? 주님께서 주시는 담대함, 오늘 우리 시대에는 더 필요해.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주를 힘입어라는 이 말이요, 주를 위하여라는 말로도 번역이 될 수 있어요. 우리의 모든 사역은요, 주님을 위한 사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이 사역이 주님을 향한 사역이기 때문에, 주님을 위한 사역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3절의 말씀 다시 보겠어요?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그 다음부터 주의해서 보십시오. 주께서, 우리 주님께서 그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주님께서 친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무 공로 없이 아무런 값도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친히 확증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요, 도무지 믿지 않을 수 없도록 주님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셔서 당신의 그 복음이 진짜라는 그 사실을 하나님 스스로 우리 주님께서 친히 증거해 주시고 확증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복음 사역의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신다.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고, 그것도 하나님 주시는 담대함 가지고, 우리가 힘을 가지고, 우리가 능력 가지고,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 가지고 그 사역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은혜의 말씀이 진짜라는 사실을 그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능히 증거해 주신다. 여러분, 이거 경험해 보셨습니까? 경험을 안 해본 사람들이 정말 우리 가운데 허다하죠. 왜요? 그렇게 안 살아봤거든. 정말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친히 당신의 은혜의 말씀이 진짜다라는 사실을 확신을, 증거를 보여주니까 이게 안 믿을래야 안 믿을 수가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4절입니다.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다. 여러분, 오늘 이 땅에 믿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사람들이 있죠. 안 믿고는 못 배기는 사람들이 있어. 여러분들 아닙니까? 안 믿고는 못 배기니까는 지금 이 시간에도 여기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반면에 도무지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허다해요. 하나도 이게 이상한 일이 아닌 거예요. 안 되는 사람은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 이게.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 현장에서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죽은 지 지금 4일이 지난 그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주님 한마디에 나사로가 정말로 그 수의를 걸친 채로 살아나오는 그 현장 가운데에서도 이 정도 되면은 사람들이 이야, 예수님이야말로 진짜 그리스도구나, 죽은 자도 살리는 생명의 주관자시구나, 이거 완전히 믿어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사람이 살아나는 그 현장에서도요, 못 믿는 사람 못 믿는 거 끝까지 못 믿는 거예요. 제가 우스갯소리로 말하잖아요. 팔자예요, 팔자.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오병이어의 현장에서 정말 그 주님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 사람들 다 어디 갔어요? 눈먼 자가 눈을 뜨는 역사의 현장 가운데에서 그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면서도 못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안 믿고 못 믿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하나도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께서 친히 증거해 주시는 이 은혜의 말씀으로 정말로 우리가 증거를 받고 그걸 확신하고요, 이렇게 믿음의 현장에 나온 거, 이거 보통 일 아닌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정말 저 목사님, 저는 믿음이 약해서, 근데 그게 보통 믿음이 아닌 거예요, 이게. 죽은 자가 살아나는 현장에서도 못 믿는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 믿는데, 여러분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 봤어요? 근데 어떻게 믿어요 지금? 오병이어의 기적은 보셨어요? 저는 주일마다 먹는 베이글 좀 이렇게 막 늘어나가지고 <laughs> 그것도 안 봤는데 우리는 믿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보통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 믿음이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닌 거예요. 우리 믿음이 너무 귀해요. 여러분 보십시오. 당시에도 두 부류의 사람들로 정확하게 나뉘어져요. 유대인 따르는 자와 두 사도를 따르는 자 정확하게 나눠져요. 여러분 이제 5절의 말씀 보십시오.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이번에도 결국은 복음을 전하는 그 두 사도를 모욕하고 돌로 치려고 달려드는 일들이 벌어져요. 특별히 이 말씀을 보니까는 이방인, 유대인, 그 관리들 이렇게 표현한 것 보면은 지금 이 바울과 바나바를 대적해가지고 공격하고 모욕하고 정말 돌로 치려고 하는 일들이요, 아주 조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그걸 지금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한두 사람이 그냥 얼떨결에 승질나니까는 돌 들어가지고 치려고 하는 이게 아니라 이방인, 유대인, 또 거기에 보면은 그 관리들까지 딱 이렇게 표현한 이런 표현들은요, 그 일들을 행할 때 아주 조직적으로 그 세를 과시하면서 일들을 진행하고 있었다. 그런 표현입니다.
특별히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하죠. 여기서 모욕하여 하며라는 이 말은요, 태도와 말에 있어서 무례하고 오만한 거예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죠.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실제로 물리적인 폭행을 가하려 하기까지 했다라는 거죠. 다행히도 이것을 알게 된 이 바울과 바나바, 이번에도 이고니온에서 도망을 칩니다. 6절부터 7절의 말씀 보십시오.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도망을 가요. 그런데 7절 말씀 너무나 귀하죠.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복음 전하다가 지금 맞아 죽을 것 같은데 또 다른 곳에 가가지고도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왜? 이 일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요, 이 일이야말로 주를 힘입어 주를 위하여 주님을 향하여서 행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계속된 박해, 계속된 모욕과 폭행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거죠. 주님께서 담대히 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힘을 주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들 가운데 능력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분 당신의 은혜의 말씀 친히 그 복음의 현장 가운데 증거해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려주는 말씀 아니겠어요? 너무나도 많은 경우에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무엇인가 해내려고 하는 본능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작은 일에도 상처를 받아 픽픽 쓰러지고 자빠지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그러한 것이 오늘 우리 신앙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 어떤 일을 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으면 여러분, 정말 우리가 어떤 일을 경험할 수 있겠냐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되고, 정말 우리는 연약하기 짝이 없는 존재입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내어 맡길 때 그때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보여준 그 믿음이 오늘 우리 시대에 회복되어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고 주님의 능력을 덧입어 맡겨주신 사역 감당할 때 비로소 우리 삶에도 하나님의 당신의 은혜의 말씀 증거해 주시는, 확신시켜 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는 일어난다라는 사실이죠. 이러한 놀라운 역사, 여러분 믿음의 삶 가운데 경험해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말씀 붙드십시오. 그리고 그 능력의 증거가, 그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확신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증명해 주십시오.